공로상의 주인공입니다. 올해 그 누구보다 KBO 리그의 안정과 유지를 위해서 애써주신 분들로 모셨는데요. 코로나19 정국에 현명하고 신속하게 대처를 하면서 KBO 리그가 한미일 프로야구 중 유일하게 완주를 할 수 있게 고군분투해주신 KBO 코로나19 태스크포스의 2020 스포츠서울 올해의 상 공로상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류대환 사무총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각 분야 전문가들로 구성된 KBO 코로나19 태스크포스는 지난 3월 구성을 시작으로 KBO 리그가 7개월 동안 정규 시즌 144경기, 포스트 시즌 13경기를 무사히 치를 수 있게 그야말로 전력 투구에 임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사진 촬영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우선 이 상을 주신 스포츠서울 대표이사님과 우리 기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온 세계가 다 힘들었겠지만 KBO 리그도 많이 힘든 한 해였습니다만 현장 구단 임직원 여러분들과 특히 선수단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방역을 철저히 지켜주시고 개인의 희생을 감내하면서까지 시즌을 마무리해 주신 선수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총장님 이어지는 질문이 그래도 성공적으로 시작과 끝까지 코로나 확진자 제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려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려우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들도 이제 처음 겪는 어떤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어떤 대처 방안에서도 아무런 것도 준비가 안 됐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고요. 시즌 중에는 사실 운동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가끔 매일 거의 매일 있다시피 했는데 고열이라든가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마다 선수들 검사를 계속 했었는데요. 그때마다 이제 검사 결과 때문에 매일매일 저희가 가슴 졸였던 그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한 시즌 무사히 마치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